베이컨입니다. 자, 오늘도 배드워즈를 할 겁니다. 이쯤 되면은 사람들 물어볼게요. 아, 언제까지 배드워즈만 할 거냐? 저도 몰라요. 저도 모르겠는데요. 계속 배드워즈만 하게 되네요. 모르겠네. 왜 그렇지? 그 버그 알려드릴게요. 없네? 이게 시작하면 가끔 여기에 검이 하나 더 있거든요. 그래서 검을 두 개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벌써 40초나 됐네요. 빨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. 아, 그런데 저번 영상에 나왔던 개거든요. 왜 개랑 지금 세 번째 지금 나온 건지 모르겠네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겠습니다. 이렇게 침대 부쉈고 제로라면 이깁니다. 오! 나이스. 오, 나이스! 승리했습니다. 바로 다음 판으로 가보시죠. 자, 다음 판 시작했고요. 이 정도면 충분히 이길 것 같네요. 이 정도면 됐네요. 네. 3 연속으로 이기면 좋을 텐데. 나중에 운전게임도 할 거니까 기대해주세요. 아, 물론 이번 영상엔 말고요. 즉, 친구야, 빨리 나가. 나가자, 뭐해? 해? 해? 그냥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블럭 하나 아까워. 42렙 같은 경우는 좀 큰일 나는 것 같기 때문에 빨리 게임을 끝내야 할 것 같습니다.
아, 하필이면 친구도 나갔네. 아니, 자꾸 왜 사람들은 나가는 거예요? 아니, 그러면은 게임을 그러면은 왜 켜는 거예요? 아, 뭐지? 왜 나가는 거지, 자꾸? 그러면은 게임을 하는 의미가 있나요? 어, 맞네. 오호, 달달하고. 이거 안 되지? 맞기? 나이스. 저 틈새 공략을 알고 있죠? 어? 저기 간다고? 나이스. 멀찍 간다. 우리 집에 오면 안 돼. 오케이, 철갑. <clears throat> 철갑이고요. 저 이제 끝낼 시간이 된 건가? 가고. 제가? 그리고 얘도 쓰러뜨려야지. 이걸? 오호. 오케이! 승리했습니다. 자, 다음 판으로 한번 가보시죠. 자, 몇 판이었지? 두 번째 판인가? 두 번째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왔더니 1대2가 되어 있네요. 뭐지? 왜 내가 1이지? 아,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이스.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난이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오케이, 완벽한 계획을 세웠습니다. Nice. Wow. Nice. 와, 오늘 좀 잘 되는 날인가 본데요. 다음 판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시작했습니다. 오늘의 시간은 딱 이번 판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근데 저 41렙은 계속 나오네. 맞나? 저 41렙? 저 41렙 맞는 것 같은데. 아, 맞았고요. 아, 맨날 만나네, 얘. 얘 계속 만나네요. 좀 좋은 팀원인 것 같은데, 41렙 쪽이 좋은 팀원이 있는 것 같은데, 캐릭터가 좀 고수 같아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오! 좋은 팀원이네요. 좀 잘하는 팀원. 근데 하지만 제가 돌도끼로 바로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야! 야? 이거 뭐였지? 가시고요. 그렇지. 세 판 했으면은 제가 침대 방어를 안 하면은 바로 망한다는 것을 바로 알아챘을 거예요. 저리 가. 아. 그런데 어차피 저렇게 해도 제가 부수는데, 아니, 어차피 할 거면은 그 흑요석으로 방어해야지 좀 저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흑요석 방어를 안 하니까 친구가 좀 할만한 것 같아요. 자, 한번 가봅시다. 오케이, 양털 절약. 양털 절약, 양털 절약, 양털 절약. 아, 끝났다. 오케이, 나이스! 침대 부숴!
아, 저거 죽냐? 지금 저기가 틈새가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막으려고 할 건데, 그래서 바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나이스. 오! 오. 제가 남겨놨던 거 바로 쓰고요. 여기서 떨어지고, 오케이. 바로 이제 끝내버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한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! 우와!